호세아가 이 원래의 이름은 누구냐 하면요, 여호수아였습니다. 호세아란 말의 뜻은 내가 구원한다. 그 여호수아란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호세아가 세상적인 이름이라면 여호수아는 신앙의 이름입니다. 호세아가 소위 인본주의적인 이름이라면 여호수아는 신본주의 이름입니다. 호세아가 세상 중심적으로 산다면은 여호수아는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 그 말입니다. 호세아는 중심이 나입니다. 내가 해야 된다. 내가 제일이다. 내 뜻이다. 그런 뜻이라면 여호수아는 나는 죽고 내 안에 하나님 영이 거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 호세아에서 여호수아로 바꾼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땅은 거룩한 땅입니다. 누가 거룩한 땅에 들어갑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 거하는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그 가나안 땅에 정탐하러 보내는데 호세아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로 보낸다는 거예요. 세상에 선택받은 호세아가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여호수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힘쓰고 애써야만이 여호와를 안다. 안다는 말은요, 원어로 야다란 말인데요, 체험한다, 경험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경험담이 있습니다. 간증이 있습니다. 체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는요, 사실은요, 말씀의 종교지만요, 체험의 종교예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의 종교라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을 어떻게 아느냐? 체험한다는 거예요. 만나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느냐? 맛을 봐야 맛을 알지요. 저는 바로 성찬이 바로 그것이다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은 몸을 주십니다. 몸을 먹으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 몸을 우리가 먹으면은 예수의 몸이 우리 안에 들어옵니다. 몸을 주시고 먹어보라 하시고 잔을 주시고 왜 잔을 피를 마시라고 하느냐? 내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래서 이 성찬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게 하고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는 거예요. 저는 성찬을 준비할 때마다 하나님, 십일월 초에 성찬을 우리가 다시 합니다. 부디 우리 교인들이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 우리는 성찬이 필요하냐? 우리는 여호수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성찬이 필요하다. 오늘 십일월 달에 성찬의 은혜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